구월 십사일 전공의들도 공식적으로 노동조합을 설립하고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일만 삼백오 명의 전공의 중 삼천 명 이상이 가입했다고 밝혀졌으며 내년 삼월 십일 시행이 확정된 노란봉투법과 같이 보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혹사의 정당화는 끝났다. 전공의 노동조합이 출범하면서 한 말입니다. 구월 십사일 정식으로 출범한 전공의 노조 관련 뉴스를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
비인간적 노동시간 단축하라! 단축하라! 단축하라!
전국 전공의 노동조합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에 반발해 병원을 떠났던 전공의들이 돌아온 지 약 이 주 만입니다. 가입자는 삼천 명 정도. 전국 수련 전공의 삼십 퍼센트가 이미 가입을 마쳤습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건 인간답게 일할 권리입니다. 전공의법에 따르면 한 주당 최대 근무 시간은 팔십 시간, 연속 최대 서른여섯 시간을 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가천대 길병원에서 이 년차 전공의가 주당 백십팔 시간씩 일하다 과로사로 숨지는 등 무리한 노동 업무는 반복돼 왔습니다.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은 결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의사이기 전에 인간이며 노동자입니다.
전공의 노조는 혹사의 정당화는 끝났다며 주당 칠십이 시간 근무를 모든 진료과로 확대하고 전공의 일 인당 환자 수 제한, 휴게 시간 보장 등 여덟 개 요구안을 제시했습니다.
전공의 노동조합의 팔 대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칠십이 시간 시범사업 준수 및 모든 진료과로 확대. 이. 전공의 일 인당 환자 수 제한. 삼. 근로기준법 수준의 임산출산 전공의 안전보장. 사. 방사선 피폭에 대한 대책 마련. 오. 근로기준법상 휴게시간 보장. 육. 연차병가 자유로운 사용 보장. 칠. 전공의 대상 폭언폭행 근절. 팔. 전공의법 개정안 신속 처리. 노조까지 만들면서 뭔가 엄청난 걸 요구하거나 이권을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셨나요? 요구사항들을 살펴보면 정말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당연한 요구만 보입니다. 심지어 법대로만 해달라는 게 요구사항입니다. 노조는 한편으로 초기 주력 사업으로 다음과 같은 것을 예고했습니다. 부당행위 신고센터 운영 및 개입, 주기적 실태조사 실시, 전공의법 개정 신속 추진, 사회공헌 활동에 주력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공의 노동조합이 출범하기 직전인 구월 십일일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바로 전공의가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해서 근로했다면 병원이 연장 및 야간 근로수당을 지급해야 한다는 판결입니다. 혹시 그거 해봐야 얼마나 한다고 라고 생각하셨을까요? 네, 덜 받은 수당이 일억인 전공의도 있었고 오천만 원인 전공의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엇보다 강력한 대법원 판례가 생긴 직후 노동조합이 출범했습니다. 앞으로는 전공의를 마구 부려먹는데 강력한 제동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고려해야 할 점이 바로 노란봉투법이 내년 삼월 십일부터 시행된다는 것입니다.
전공의 노조 출범식에 참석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그 자리에서 입법으로 뒷받침해주겠다고 발언하며 바로 얼마든지 파업도 가능하다는 점을 출범식에서 언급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공의들이 앞으로는 합법적 파업이 가능해지고 파업으로 인해 발생한 병원의 손실을 배상할 필요가 없어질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